코로나가 잠잠해지면 경제활동 재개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다. 한 달 전 정부가 내린 전망입니다. 그런데 실제로 지난달 물가가 3년 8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. 하지만 정부는 이번 물가 상승이 일시적인 것이라며 인플레이션 우려에 선을 그었습니다. 정윤형 기자의 보도입니다.
최근 눈에 띄게 오른 물가에 장보기가 겁난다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.
아무래도 대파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. 돈 10만 원 갖고 나와도 살 게 별로 없어요.
지금 대파 살려다가 망설였어요. <laughs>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쪽파 사놓은 걸로 쓰려고.
실제 지난달 소비자 물가 동향을 보면 농축수산물이 13.1% 오르며 넉 달 연속 두 자릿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품목별로 보면 파가 270%, 사과 52%, 달걀은 37% 올랐습니다. 국제유가 상승 여파에 석유류 가격도 크게 올랐고 특히 집세가 1.2% 올라 2017년 12월 이후 최대 상승폭을 보였습니다. 이런 영향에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2.3% 올라 3년 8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뛰었습니다. 정부는 작황 부진 등으로 농축수산물 가격 강세가 이어졌고 특히 지난해 4월 코로나 영향으로 물가가 이례적으로 낮아 기저효과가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.
연간 기준으로 물가 안정 목표인 2%를 상회할 가능성은 제한적인 것으로 평가됩니다. 2분기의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 과도한 인플레이션 기대로 확산되지 않도록 물가 안정 노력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가겠습니다.
정부는 달걀과 대파 등의 안정적인 수급에 집중하고 국제유가 등 원자재 가격 모니터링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SBSBiz 정윤형입니다.